월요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주말 다들 잘 쉬고 계십니까? 자, 내일 공략할 종목들 한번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동전 관련주가 될 텐데요. 전쟁 관련주든 가장 키워드는 확산성입니다. 확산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그 테마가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따지는 거니까, 확산성에 대해서는 그러한 뉴스가 나온다든지 그러한 경우에는 좀 더 신경을 쓰시고, 별로 그렇지 않다고 판단이 될 때는 끊어먹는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표현하기 좋을 것 같아요. 간단히 둘러보면 우리가 흔히 아는 테마는 우리가 흔히 기본적인 조건들이 있는 종목들과, 즉 우리가 흔히 아는 유가는 흥구석유, 한국석유 이런 애들이라든지, 전쟁 관련주도 빅텍스페코라든지 흔히 아는 관련주가 있는 반면에 그날 당일에 새로운 이슈를 갖고 툭툭 튀어오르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상황에 맞춰서 새로운 종목을 신경 써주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 계속 유지되어 왔던 종목들보다는 말입니다. 그 점을 잘 기억하시고, 내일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관심을 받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워낙 많죠. 관련주가 많기 때문에 튀는 종목을 먼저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여기에 적히지 않은 종목도 또 참 많습니다. 한두 종목이 아니니까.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본인 스스로가 좀 정리한 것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분류한 종목들을 좀 같이 붙여 놓으시고 내일 어디 쪽부터 먼저 관심을 받는지, 만약 시장에 전체적으로 다 반응이 온다면 말이죠. 그런 쪽으로 해서 내일 한번 중동전 관련주들은 내일 흐름을 한번 보기로 하죠. 자, 중동전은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으로 하고, 내일 승부주를 추측을 해서 한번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내일 승부주는 이런 식으로 도출을 시켜 놓았는데요. 제가 주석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볼 것은 신한스펙이죠. 신한 여기 제자가 붙어야 됩니다. 여기도 보면 신한 제11호 스펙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신한 제12호 스펙 이렇게 아마 내일 글자가 나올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신한 11호 스펙하고 같이 붙여놓고 이 두 종목을 같이 봅니다. 그리고 목요일이죠. 목요일에는 신한 13호 스펙이 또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신한 스펙 쪽에 다들 좀 관심을 잘 가져놓은 것도 좋지 않겠나. 아무래도 신규주지만은 스펙주지만 요즘 신규주에 관심을 많이 받는 것도 있고, 난 이것도 귀찮고 저것도 귀찮고, 전쟁주도 믿지도 못하겠고, 유리기판도 못 믿겠고, 나는 구리 관련주도 못 믿겠고, 그런 사람들은 딱 여기만 집중하면 되겠죠. 적어도 밥값은 얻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내일 신규 상장주니까 좀 관심을 잘 가질 거니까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쪽 애들은 지금 뭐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뭐 전력 관련주, 구리 관련주 막 이런 애들이죠. 구리 관련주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로 KBI 메탈이 시간의 상한가를 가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전력 구리, 구리 가격 급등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가는 건데, 구리 관련주에는 또 종류가 많죠. 앞에 테마주에 나온 뭐 대창, 서원, 이구산업 뭐 이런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LS 쪽 애들도 뭐 그런 쪽에 관련이 많죠. LS. 하지만 LS 일렉트릭이나 이런 애들이 벌써 앞에 반등을 다 내주었지 않습니까? 어차피 같이 묵히는 애들이니까 내일 같이 한번 보시되, 일단은 전력 관련주로 분리된 대원전선 우가 지금 시장에 상한가를 가 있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걸 체크를 못해갖고 금요일에 좀 신경을 못 쓴 점이 좀 아쉬웠는데, 대원전선은 현재 단일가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지 않죠? 이틀째 단일가가 진행이 됐거든요. 그럼 내일 월요일은 3일째 당일가입니다. 3일째 당일가라 이틀이죠. 하루 이틀. 3일째 단일가라 모레가 이제 어찌 될지 모르죠. 문제는 대원전선 우가 어떤 모습을 보이냐에 따라서 대원전선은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대원전선은 내일 모레를 보고 내일 본다. 시가는 그렇게 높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단일가로 움직이는 종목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만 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30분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뭐 KBI 메탈을 자꾸 놀겠다 하면 차라리 KBI 메탈을 가지고 노시고, 강원전선과 세명전선을 같이 붙여놓죠. 강원은 같이 잘 따라다니는 친구니까 또 힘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도 않고, 이놈은 우리 목요일 나갔다 금요일 또 승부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수익도 많이 준 것 같은데 한 번 더 같이 보죠. 세명전기는 얘는 이제 뿔뚝 친구 아닙니까? 가만히 숨쉬고 아니고 가만히 눈치 보고 있다가 여차하면 막 그냥 내달리죠. 그래서 수익률 측면에서 볼 때는 시간 대비 얘가 훨씬 돈도 잘 돼요. 그런 측면에서 보자는 거니까 이 네 종목, 그리고 대원전선 우와 그리고 구리 관련주에 같이 걸려있는 KBI 메탈에 관련 어떤 흐름, 이런 것을 잘 융합을 해서 보는 것이 좋다. 그 점을 보시면서 시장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써니전자와 한국정보공학. 느닷없는 뭐 정치 테마주를 뭐 꼭 해야 되냐 이런 생각도 저도 해요. 근데 뭐 쭉 시장을 매매를 하다 보면 예측성 매매와 그리고 혼자 너무 독단적인 앞으로 나가는 어떤 인지성 그런 매매, 자기가 볼 때는 이건 앞으로 갈 것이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서 머물고 있으면서 여기에서 종목을 찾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너무 빨리 가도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같이 어울리고 노는 곳에서 같이 놀아야 된다는 그런 원칙이 조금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같이 움직여줄 때 써니전자 같은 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워낙 파괴적인 힘을 보낸 친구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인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안 해도 좋아요. 하지만 같이 한번 봐주는 것도 나쁘지 않죠. 한국정보공학이 상한가가 있으니까 같이 놓고 써니전자, 안랩 뭐 이런 애들, 써니전자 워낙 종목이 많죠. 놓고 붙여놓고 조금 더 가줄 수 있을까? 뭐 그런 것 같죠. 길게 가져갈 건 아니지만 말이죠. 한번 봅시다. 네. 다음은 필옵틱스와 SKC. 지금 뭐 현재 시장에서는 뭐 나름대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유리기판 관련주죠. 근데 지금 시간에서는 JNTC가 시간에서는 이것도 유리 관련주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시간에 5.8%를 올려놓았어요. 그럼 우리가 흔히 따지고 있는 시간의 가격과 아침에 시가의 어떤 원칙률을 통계적으로 따지면 얘가 더 이렇게 쭉 갈 확률은 많아요. 그래서 하지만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한 주를 새롭게 출발하는 월요일이고 또 요즘에 좀 큰 이벤트도 끝난 시장 아닙니까? 총선도 끝나고 뭔가 불안불안 위태위태한 시장이라 될 수 있으면 시가 높은 것을 좀 조심하는 게 좋고, 기관들은 계속 며칠째 파고 있기 때문에 JNTC보다는 눌러서 살아오는 종목을 한번 보자고는 의미에서 해놓은 거예요. 하지만 나는 그래도 나 빨갛게 하고 간 놈이 제일 좋지 파랗게 해가지고 올라놓으면 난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JNTC는 가지고 노시면 됩니다. 우리가 늘 해왔던 처럼 하시면 돼요. 그냥 프로 단위로 매매하셔도 좋고. 자, 필옵틱스와 SKC를 보실 분들은 필옵틱스는 우리가 지금 한 2, 3일 전부터 25,000원 단가로 진행됐지 않습니까? 금요일날 저희들도 계속 추적을 했습니다. 마지막 종가상에 올라가지고 25,000원 회복하면서 끝났거든요. 회복하면서 끝났는데 여기서 반등을 줄 때 좀 이렇게 올라가줬으면 참 꼬리를 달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달아주지 못하고 무너져 버렸죠. 자, 그러면 뭐 이 종목은 뭐 별다른 거 없죠. 가만히 보고 계시다가 25,000원만 안 깨고 조금 살살 올라가는 분위기 타면 조금 조금씩 분할로 매수를 해간다. 그런 전략을 하시고 25,000원 깨면 버린다는 전략으로. SKC도 마칩니다. 12만 7천원으로 지금 마쳤는데 시간에서 마이너스 0.9% 빠져있거든요. 이것도 뭐 눌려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건 더 간단하죠. 양봉으로 바뀔 때만 안 하겠다. 그런데 나는 요즘에 시장이 좀 이렇게 눌림을 주는 스타일은 난 싫어. 그냥 막 빨갛게 해서 달려가는 좋아 하면 아까 말씀드린 JNTC나 더불어서 이오테크닉 같은 이런 종목을 위주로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이제 월요일엔 조심하자는 뜻에서 이렇게 해놓았지만은 또 시장은 모르죠. 뭐 JNTC가 뭐 상가를 갔지 이오테크닉스가 다시 한번 더 급등을 해줄지 모르니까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루 앞을 예측이나 뭐 하루 앞에 일어날 일을 여러 가지를 가지고 경우의 수를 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침에는 다 그게 뭐 100% 맞아 떨어진 일은 거의 없죠. 있을 수가 없죠. 그건 뭐 신이나 할 수 있는 일이겠지만 우리 일개 이런 우리들이 어떻게 내일 앞일을 할 수 있겠나요? 하지만 다양한 경우의 수를 가지고 여러 가지 각본 없는 드라마를 제시를 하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어느 정도 눈치껏 할 수 있는 공부를 하자는 게 의미죠. 그런 뜻에서 참조를 해주시고, 다음은 조일 알루미늄과 삼화 알루미늄을 보겠습니다. 알루미늄을 볼 때는 일단 조일과 삼화를 먼저 보긴 보되 반드시 PJ메탈 같은 애들도 그리고 남선 알루미늄 같은 애들도 꼭 같이 붙여놓고 봅니다. 뭐 쟤네들은 뭐 누가 잘났니 못났니 그런 건 없습니다. 일단 시간에서는 조일 알루미늄 6% 가까이 올려놨기 때문에 탁월한 시가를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시간에 월요일 오전장에는 얘가 뭐 대장질을 하겠죠. 그럼 조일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것은 이제 삼화니까 삼화를 두 개 같이 놓고 뭐 둘이서 짝짓기 매매를 하든지 뭐 이렇게 하셔도 좋고, 머리를 잡고 뭐 조일만 가지고 노셔도 좋고, 예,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만약 알루미늄 쪽에 애들이 힘이 좋으면 PJ메탈이나 남선 알루미늄 같은 것도 꼭 같이 봐준다. 기본적으로 모든 테마는 잘 관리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보너스 수익을 얻을 수 있느냐 도로 보너스로 싸대기를 맞느냐 그 차이예요. 그래서 하나의 테마를 다룰 때는 상당히 신중하게 집중 있게 해야 됩니다. 드림인사이트 시간에 1.9% 올려놓았습니다. 얼마 전에 상장한 친구죠. 뭐 요렇게 꼬라지가 되어 있습니다. 꼬라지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이 모습은 참 요렇게 된 건 요거는 참 기억에 남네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헛발질을 하더라도 이렇게 막 하락으로 내려오고 이런 애들이 시간에서 느닷없이 이렇게 뭐 2% 가까이 올리면 관심 있게 봐줘라는 의미예요. 뭐 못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시가 보시다가 한 1, 2% 띄우고 있다가 뭐 2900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관심 있게 보시고, 워낙 의심이 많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믿어요. 탁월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단가 하나만 가지고 갑니다. 2900원.
DI는 HBM 관련주로 뭐 분류도 되어 있는 친구이기도 한데 얘는 그래도 예전에 쌓아온 브랜드가 있어서 사람들이 좋아해요. 요즘 뭐 기관들이 기아 제법 많이 사고는 있네요. 뭐 편안하게 부담 없이 아침에 시가만 2%대 잡히면 2% 안에서만 진행을 합시다. 프로 안에서. 시가가 2% 잡히면 2% 안에서만. 그래서 많이 줘야 1%로 마무리를 단다. 상승하면 이제 보유를 또 해야죠. 이런 건 몇 프로 먹고 나오기 이제 아쉬우니까 말이죠. 기세주는 한번 잘 잡으면 보유하기 좋죠. 아마 DI는 제가 몇 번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리라 저는 알고 있습니다. 세코닉스는 LNF에 관련주로 많이 알려진 친구 아닙니까? 얼마 전에 LNF가 거의 10조? 10조 가까이 이제 뭐 그렇게 뭐 했다 뭐 이래가지고 세코닉스가 같이 더불어서 올랐는데 시간에 5%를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것은 아마 그런 거와 상관없는 어떤 다른 것이 뭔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는 뭐 뉴스나 공시 쪽에서는 특별하게 나타나지는 않아요. 이것이 거짓말이라도 좋습니다. 그냥 가성으로 일련의 세력들이 올려놓았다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일단 시간에서 싸움을 해서 이 정도까지 이겼다는 것은 이 이긴 세력들이 남은 어느 정도의 의도가 있을 거예요. 그 의도를 존중을 해주자는 겁니다. 7,300원 딱 해놨으니까 이 단가만 가지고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뭐 7,400원 출발하면 7%대니까 뭐 보시다가 7,300원 살짝 눌러주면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도 되겠죠. 삼천당제약은 얼마 전에 쭉 미끄러졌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오래간만에 이렇게 양봉을 하나 내줬죠. 프로수도 높진 않아요. 한 8% 정도까지 이제 이런 걸 내놓는데 시간에 좀 더 이제 1% 정도 올려놨더군요. 요 근래 계속 팔았거든요, 기관들이. 그러다 이제 금요일날 처음으로 이렇게 금요일날 기관이 좀 넣었네. 뭐 나름대로 사인도 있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힘도 있는 친구니까 한번 봅시다. 내일. 지금 시간에 1%인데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보합가 1%대면 그냥 1차 매수를 놓고 한번 지켜봅니다. 지켜보고 가다가 못 가고 그냥 보합을 깨고 색깔이 바뀌고 파랗게 나오면 그냥 버리세요. 간단합니다. 빨개 유지에 좀 올라가면 그냥 가만히 있어 보죠. 솔루스 첨단 소재는 같이 보셔야 됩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첨단 소재 2UB, 첨단 소재 1U 이 세 개를 반드시 같이 붙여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은 솔루스 첨단 소재 2UB가 뭐 끌고 가는 모습이지만 언제든지 솔루스 첨단 소재가 자리를 바꿀 수도 있고 안 그러면 1우가 또 자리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룹주들, 특히 같은 회사의 같은 그룹주를 움직일 때는 반드시 같이 붙여 놓으셔야 된다. 꼭 그 점 잊지 않습니다. 먼저 가는 놈한테 승부를 던지면 되겠죠. 바이오스마트 목요일날 상한가를 갔던 종목인데 시간에서 1.3% 빠졌네요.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보합치고 올라가면 보합 기준가로 보면 된다. 더불어서 풍원정밀도 같은 전략으로 두 개를 기술주로 봐주세요. 자, 새로운 한 주가 출발이 됩니다. 매매를 하다 보면 뭐 5만 가지 일들을 겪습니다. 때로는 허황된 잘못된 예측성 매매로 인해서 손실을 볼 때도 있고, 때로는 열심히 잘 꾸며놓은 대로 잘 또 정리해 놓은 종목대로 수익을 날 때가 있고, 또 열심히 시나리오들을 작성한 대로 그날 아침에 매매가 잘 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시장은 항상 우리한테 의외성이라는 열매를 툭툭 던집니다. 그 열매를 얼마만큼 잘 예민하게 잘 깎아먹고 잘라먹고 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충분한 시장을 다룰 줄 아는, 운용을 할 줄 아는 능력이 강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 어느 하나의 지표나 어느 하나의 뭐 검색, 뭐 어느 하나의 방식, 어느 하나의 트레이딩에 얽매여 있으면 그런 다변한 변화의 시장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의 트레이딩이 아직 트레이딩 툴이 다 짜여 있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 하나의 트레이딩에 고집하지 마시고 시장을 자꾸 보려고 노력하시고 본인의 트레이딩 툴을 다양한 툴을 자기 몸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즉 무기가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낫고 두 개보다는 세 개가 나아요, 이 시장에서는. 하지만 잘 다뤄야 된다는 단점은 있어요. 하나를 잘 다루느냐 여러 개를 다양하게 잘 다루느냐는 그 사람의 성격이나 그런 것하고도 차이도 있어요. 하지만 다변한 시장에 맞춰서는 멀티플레이나 이런 플레이가 더 좋을 수 있다라고 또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자, 주말 잘 쉬시고 다음 주 여러분들 화이팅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